우리 함께 암송하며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기를 원합니다. 시작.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이 사도신경의 이 고백이 여러분의 진실한 고백이십니까? 사도신경의 이 고백만 우리가 올바르게 고백하고 그렇게 믿고 있다면 어떠한 사람도 이단이나 사이비와 같은 그러한 잘못된 복음과 교리에 빠지지 않습니다. 사도신경의 이 고백을 우리 입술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나 감사한 분인데요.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한 부활하신 그 주님이 지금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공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지금 누구보다도 기대하고 계십니다. 회현교회 예배당에 모인 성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하나님을 지금 기대하고 있으세요. 여러분도 예배를 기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받으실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습관적으로 나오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기대감, 하나님께서 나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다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예배의 감격과 성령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내가 구원받은 것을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서는 내가 견딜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증거하지 않고서는 내가 견딜 수 없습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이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하며 찬양할까요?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그렇습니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한 기쁨의 찬송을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습니다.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아멘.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그렇습니다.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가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그렇습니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우리의 슬픔을, 모든 슬픔 바꾸셨네. 할렐루야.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다 와서, 다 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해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다 와서 찬양해, 다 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해 우리 주 영원한 생명, 생명 주셨네. 소리쳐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 왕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아멘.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다 와서 찬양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다 와서 찬양해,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우리의 왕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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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하. 우리의 죄를 씻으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 이렇게 고백할까요? 찬송합니다. 찬송합니다.
찬송합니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하. 내 주 되신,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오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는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가 시관 쓰신 내 주 회오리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알 말씀을 이전보다 사랑합니다. 숨질 때에, 숨질 때에까지 내 알 말씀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 우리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그 영광에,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금면류관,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주님 이전보다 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이전보다 더욱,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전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에는 우리가 지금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고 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더 주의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를 위해